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야 시간입니다. 한동안 뜨거웠던 영끌족 이야기가 다시 빠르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영끌족이 고금리에 무너질 거다, 그런 이야기가 많은데 사실 우리가 좀 놓치고 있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영끌족 뉴스가 잠깐 잠잠하다가 요 며칠 다시 급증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아이엠에프에서 우리나라 집값 하락 그거 경고한 보고서가 나오면서 그런 부분도 있겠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아무튼 지금 담보대출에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까지, 그리고 이 중에는 집 산다고 퇴직연금까지 깬 영끌족들이 삼만 명으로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저도 뉴스에서 빚 규모를 보고 좀 놀랬습니다.
네, 그러면서 최근 부쩍 많이 부각되는 우려가 뭐냐. 이들 영끌족들이 결국에는 긴축 시기에 지속되는 금리 인상을 못 견디고 무너질 거라는 데 포커스를 두고 언론들이 계속 집중 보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관점도 맞는 얘기기는 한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현실적인 측면을 좀 더 감안해서 더 깊이 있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끌한 이 사람들이 오르는 금리를 못 견뎌서 급매를 내고 집을 싸게 던질 거라는 식으로 그렇게 예측하는 의견이 많은데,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영끌족을 무너뜨리는 뇌관이 뭐가 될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지난 저금리 시대와 비교해서 보면 지금 금리가 엄청 많이 오른 건 맞죠. 그리고 아직도 계속 오르고 있는 과정이고, 높은 금리가 꼭 영끌족뿐만이 아니더라도 빚이 있는 사람이면 많이 부담되는 게 현실이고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현실적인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같이 이렇게 금리가 오른다고 해서 자고 일어나니까 수천만 원씩 늘어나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라는 건데요. 사실 악착같이 끌어쓴 영끌족이라 해도 오른 금리를 버티려고 작정하고 버틴다고 하면 어떻게든 버틸 수 있는 금액이고, 또 실제로도 그렇게 뭘 해서라도 버티려고 할 겁니다.
그 말도 맞는 말이기는 해요. 아직까지 영끌족의 상당수가 그래도 손해보고는 못 팔지 하고 있는 거 보면 버틸 수는 있다는 거니까요.
그게 사실이에요. 앞으로 금리가 더 오를 거지만 그래도 집을 이대로 팔 수는 없다는 이 영끌족들이 아직 많은 상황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는 지금 드러나고 있는 이 영끌족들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서 문제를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 영끌족 중에서 소득이 낮거나 계약직 등 일자리가 불안정한 사람의 비중은 오히려 적고요. 영끌이 문제되는 사람들은 중견기업 이상 대기업이나 공기업같이 안정적이고 연봉 높은 축에 속하는 좋은 직장에서 소득을 버는 사람들하고, 그리고 둘 다 괜찮은 직장에서 맞벌이하는 사람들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들이 나중에 영끌로 더 큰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거 맞아요. 이거 금방 확인이 되는데 주변에 지인이든 한 다리 걸쳐서 듣든 영끌한 사람들 보면 진짜 높은 확률로 나름 괜찮은 직장에 다니고 있거나 맞벌이 하는 집이 대부분이죠.
맞아요. 애초에 소득이 낮고 불안정한 사람들은 영끌이라 할 만큼 그렇게 돈 빌릴 곳도 없고 여건도 충분치 않아요.
영끌도 사실 소득이 되고 대출 자격이 돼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소득이 불안정하고 언제 새 직장 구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영끌을 안 했고 하고 싶어도 그때 못했죠. 그래서 이번에 영끌한 사람들의 전체적인 부류를 보면 중견기업 이상, 대기업이나 혹은 공기업 같이 그렇게 직장 괜찮고, 그리고 이런 기업 중에서도 경기 침체가 와도 당장 구조조정을 아예 걱정 안 해도 될 만한, 예를 들어 회사로 치면 주로 대리급이나 과장, 이직급의 사람들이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보통 대기업 대리 과장급 되면 업무적으로 조직 내에서 어느 정도 자리 잡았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소득 면에서도 제법 여유도 있고 또 요때는 해봐야 나이가 삼십 대 중후반이라 아직 나이가 희망퇴직 명단에 오르는 그런 나이도 아니니까 퇴직에 대한 걱정도 없죠.
맞아요. 이렇게 회사가 괜찮다 보니까 대출도 잘 나오고 소득도 높은 편이라 대출 원리금 압박에 다른 직장인들보다 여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계층들이 실제로 영끌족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먼저 알아둬야 되고요. 캔들피그님이 말씀하셨지만 주변에서 실제로 영끌한 사람들 보면 나름 직장이 괜찮거나 아니면 부부 둘이서 어느 정도 벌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예 소득이 안 되는 사람은 영끌족에 별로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영끌족들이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샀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사실은 실거주도 실거주인데 실제로는 전세 끼고 투자하는 갭 투자로 영끌한 경우도 제법 많습니다.
그렇죠. 뭐 제 주변에서는 실거주보다는 갭투자 영끌이 많습니다.
네, 우리가 언론상에 나오는 보도를 봐도 직장인 한 사람이 갭 투자로 한두 채도 아니고 몇 채씩 심지어 열 채 넘게 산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확인되고 있고요. 어쨌든 갭 투자한 사람이야 집값이 계속 떨어지면 보증금 반환 시기라는 그 특정 시기가 닥치면 무너지게 될 텐데, 일단 오늘은 구매한 집을 지키려는 의지가 강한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실거주 영끌러를 중심으로 오늘 내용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 금리가 오를수록 그리고 그 기간이 길어질수록 빚 많은 사람들이 무너지는 건 맞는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대출의 상당 비율을 삼 년 고정금리나 오 년 고정금리로 그렇게 대출받은 경우도 은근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고금리 변동금리 대출 이자 비용도 사실 이 약물고 기존 소비 수준 포기하고 버티려고 하면 버틸 수 있는 소득을 가진 사람이 은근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집값 떨어져도 버틸 사람은 버틸 거고 이자 때문에 당장 집을 억지로 처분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 사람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렇게 영끌족들이 소득이 끊기기 전까지는 꾸역꾸역 어떻게든 버티려고 할 거고, 중간에 언론 보도를 통해서 높은 이자 때문에 죽겠다고 하면서 우는 소리는 해도 실제로 대체적으로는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무슨 말이죠? 영끌족이 생각보다 탄탄하다는 이야기처럼 들리는데요.
어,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렇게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 이 영끌족들이 이자 때문에 무너지기 이전에 다른 이유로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다 아는 얘긴데 많이 소홀한 부분이에요.
그게 뭐죠?
앞에서 영끌족들이 어느 기간은 버틸 수 있다고 말한 그 전제 조건은 바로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 그대로 계속 다닐 수 있을 때를 전제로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긴 하네요. 그들이 과도하게 대출을 했다고 해도 그 직장에 계속 다니고 있고 소득이 유지된다는 전제로 그래도 그 사람들이 이것저것 계산하고 돈을 빌렸을 거 아닙니까?
그쵸. 바로 이 사람들이 회사에서 잘리기 시작하면서 소득이 끊기면 그때부턴 이게 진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그때부턴 대출 원리금이 갑자기 버틸 수 없는 금액으로 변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영끌족 중에 회사에서 해주는 사내 대출을 끌어쓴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회사에서 잘리거나 그만두는 순간 빌린 돈을 바로 다 갚아야 되는 거고 퇴직금도 중간정산 받은 상황이라 사실 이 정도까지 갔으면 이미 지금도 아마 현금 여력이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영끌을 해서 다 끌었었기 때문이죠.
진짜 이자 압박으로 집을 내놓기 이전에 소득의 문제가 발생하는 바람에 영끌족 붕괴가 시작될 수도 있는 거네요. 또 그게 부동산 시장의 폭탄이 되는 거고.
그쵸. 지금 부동산 시장을 보면 기대 심리도 많이 떨어지고 어떻게든 남기고 팔려는 매도가하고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려는 매수가 사이에서 갭이 너무 커서 거래가 없는 게 포인트인데 그래도 아직 버틸만 하니까 이 갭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중견기업 이상 건실한 기업들의 대단히 구조조정이 시작되게 되면 하나둘 소득이 끊기면서 이제 이때부터 진짜 영끌족들이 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식으로든 불씨를 땡기는 상황을 맞게 될 거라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여파가 어디까지 깊어질지는 그때 가봐야 아는 거지 지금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게 더 큰 문제고요.
동의는 하는데 앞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큰 이 구조조정에 대해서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 실업률은 사상 최저치고 일자리 남아도는데 그럴 일 없다고 하잖아요. 댓글에서도 많이 보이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물가 문제랑 금리, 수출 이런 문제들을 다루면서 실업 얘기가 나오면 사람들이 자꾸 실업률이 낮다 낮다 하면서 수치만 보고 착각에 빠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실업률과 관련해서 엄밀히 따지면 임시적인 공공 일자리나 불안정한 단기 일자리들이 이 실업률 수치를 왜곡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상식적인 관점에서 생각했을 때 안정되고 괜찮다고 하는 그런 일자리들은 지금 우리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 또 기업들 해고도 많고 신규 채용도 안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풀타임 일자리 말하는 거죠. 뭐 진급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그쵸. 그리고 구조조정이 이미 시작됐는데 모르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건설회사에서 현장 일용직들 말고 연봉직 사원이나 관리직들, 또 금융사 쪽에서도 이미 대단히 구조조정은 벌써 시작된 상황이고요. 최근에 저희가 무역 얘기 계속 했었는데 기업들 재고 상황도 심각하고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기업들 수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거의 확정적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빠르면 내년부터도 고용 파급력이 크다는 제조업 중심의 대기업에서 구조조정이 시작된다고 하면 여기 연계된 일 차 밴드, 이 차 밴드도 다 중견급 이상의 큰 회사들인데 이들 회사들까지도 다 같이 산업 전반적으로 구조조정이 동시에 진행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회사들에도 영끌족들이 당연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조업에서 시작된 구조조정으로 소득이 끊겨서 영끌족들이 나가떨어지는 상황이 나오면 이게 이제 진짜 부동산 문제의 본격적인 시작이 되는 거죠. 이때부터는 수습하기 힘든 상황을 맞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금리로 인한 이자 부담 때문에 영끌족이 위험하다고 하는데 그 이전에 괜찮은 기업들의 구조조정이 영끌족 붕괴랑 바로 연결이 되겠네요.
네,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예요. 영끌족 상당수가 직장이 괜찮은 데고 아직 그런 회사들은 눈치 보면서 본격적인 구조조정에 돌입을 안 했을 뿐인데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회사들 매출과 자금 사정이 훨씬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앞으로 전반적으로 펼쳐질 대단위 구조조정이 영끌족 붕괴의 내관이자 부동산 붕괴의 내관이고, 금리 인상은 작은 불꽃에도 쉽게 터지게끔 갈수록 압력을 가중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만약에 일자리가 계속 유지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생활비를 줄이든 투잡을 뛰든 뭘 하든 해서라도 어떻게든 버티려고 할 거고, 버는 소득 내에서 최대한 집은 지키는 쪽으로 그렇게 선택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일자리가 사라지면 그렇게 버틸 수 있는 선택지도 모두 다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상보다는 구조조정이 더 선제적으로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지금 투자가 어떻고 자산관리가 어떻고 다 필요 없고요. 내 일자리 지키고 사업체 지키는데 올인을 해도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현금 여력, 지속적인 소득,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하고요. 당장은 위기감이 없어서 헛소리 같겠지만 코앞의 위기라는 점을 생각하고 좀 진지하게 주변을 둘러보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